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자율주행 로봇에 탑재가 되는 핵심 부품인 유알씨 백 요거를 공급을 하면서 미래 로봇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로봇 관련주 유니트론텍. 이 유니트론텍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요. 요 차트 분석 수익 좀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오면서 바닥주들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자, 이럴 때는 바닥에서 바로 급등 나오는 이 단기 급등주들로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월 십일 월요일 장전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피아이, 피아이 오전에 상승 나오면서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수익 안겨줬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요거 차트 분석, 이 차트 분석 해드렸던 종목으로 바로 움직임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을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자, 이렇게 열 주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말이죠. 그리고 제가 요거, 어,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서요. 아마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과 또는 뭐 친구분들과 요 티타임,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이렇게 딱 두 글자 뭐라고요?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내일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무엇인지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정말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유니트론텍 볼게요. 자, 이슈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 만들어지지 않으면 시세 나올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저는 요 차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을 수가 있다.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차트를 보면은, 자, 지금 요 차트, 그러니까 유니트론텍 차트를 딱 보면은 요거 제가 볼 때는 한 번 더 크게 한번 내리고 나서 올려야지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저는 요렇게 보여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개미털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요 개미털기가 한번 나와줘야지 요런 식으로 시세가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 일단 일봉상 어, 역배열인 상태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올릴 겁니다. 요거 보면. 그러니까 차트상 딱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천이십사 년 초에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일단 한 번은. 근데 여기서 분명히 여기서도 역배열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역배열에 여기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서 요 금맥을 짚었다라면은 요거 시세 크게 나옵니다. 시세 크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게 금맥 차트거든요. 어, 금맥 차트인데 주봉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 금맥을 짚은 적이 없어요. 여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시세는 나와요. 시세는 나와요. 근데 대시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대시세가 나오진 않았어요. 대시세라고 하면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가는 게 대시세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얘는 한번 크게 내려야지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금맥을 짚으면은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데 얘는 신호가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아직 신호를 안 보냈어요. 크게 올릴 신호, 그러니까 대시세에 대한 신호가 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상에도 똑, 똑같아요. 역배열인 상태로 간 다음에 올렸으면은 얘 아마 요렇게 요 정도는 올라가요. 기본적으로 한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는 올라가요. 근데 요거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 지금 아직 때가 안 됐다라는 겁니다. 때가. 자, 이렇게 금맥 차트를 확인을 하면요. 뭐가 보이냐면 바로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근데 얘는 아직 보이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더 크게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근데 한번 쭉 빠지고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차트상 딱 이 이평선들이 모이는 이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더 떨어지냐 여기서 올라가냐 요 갈림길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유니트론텍 있잖아요. 제가 요 핵심 자료 좀 준비해 놨어요. 핵심 자료. 자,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는데 여긴 아직 세력들이 확인을, 그러니까 저희한테 신호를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가 가지고 있는 이 정보들, 이 고급 정보라고 하거든요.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 그러니까 띄우지 않은 뉴스들. 제가 요거 갖고 있으니까 요거 제가 여기다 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차트 분석 넣어놨어요. 요거 일봉상 차트 분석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매수, 매도 타점이 들어가겠죠. 차트 분석에. 그러니까 지금 어디서 매수를 잡고 어디서 매도를 잡아야 되는지 요거까지 제가 다 잡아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이다. 자, 금맥 차트 설정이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담그면 여기 매수 타이밍. 이건 무조건 매수 타이밍. 그리고 여기서 역배열이 나왔다. 금맥 차트에서 금맥을 짚고 역배열인 상태에다 이거는 무조건 매수 타이밍. 이거 제가 여기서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 그리고 매도 화살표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매도를 못해서 매수한 가격보다 밑에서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마이너스 보고. 그래서 제가 요 매도 화살표 넣어놨기 때문에 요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 가능합니다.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잃지 않는 게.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리면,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로 유니트론텍이니까 유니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고급 정보 그리고 요 매수 매도 타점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 들어가 있는 요 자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요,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속 게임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거 무조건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차트 분석이랑 그리고 요 고급 정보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요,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런 대시세 종목 하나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시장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 요렇게 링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무료 나눔 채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어, 샘 올트먼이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한국 기업과 로봇 사업에 대한 협력을 원한다며 한국을 왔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성장이 굉장한 로봇 시장 얼마냐? 이게 육십조 달러입니다. 육십조 달러. 한국 돈으로 따지면 팔경 육천사백조. 이 팔경 육천사백조에 달한다라는 겁니다. 이 로봇 시장이. 저는 이렇게 공이 좀 많이 붙어 있는 건 또 처음 보는 듯 합니다. 그만큼 지금까지 보지 못한 만큼의 성장이 나올 것이다. 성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글로벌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는 한국에서는 삼성, 그리고 현대차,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한 회사가 더. 네이버. 이렇게 꼽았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을 주도할 한국의 휴머노이드 종합 기업으로 꼽았는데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아마존 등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함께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들도 충분히 로봇에 대한 이슈를 만들 수 있다고 보여주는 예시라고 보여줍니다. 이 세계 백 대 로봇 기업에 우리나라 기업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로도 충분히 한국 로봇의 미래가 밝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삼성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로봇 사내외 이 스타트업을 발굴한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뭐 구글이라던가 글로벌 테크 기업들도 꾸준하게 발굴 및 뭐 메타나 애플 투자가 들어간다. 이러면서 로봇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메타. 이거 빠뜨릴 뻔했네요. 이렇게 로봇은 팔경 육천사백조에 달할 만큼 이슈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